잠시 뒤 옥포고 라디오 라온제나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각 반에서는 주파수를 이 점 일 메가헤르츠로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라온제나 주제가 이별이라 그런가 진짜 이별을 하게 됐네요.
네? 나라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누구랑요?
누구긴요. 승민 씨랑 이별하죠.
나라씨 왜 그래요? 정신 차려요. 제가 지금 여기 멀쩡하게 눈 뜨고 살아있는데 무슨 이별이에요.
승민 씨 잊으셨나 보네요. 죄송하지만 오늘 제가 다른 분을 데리고 왔거든요. 정말 유감이지만 오늘 하루 승민 씨와 이별해야 할 것 같네요.
여러분, <laughs> 저 쫓겨나는 건가요?
네네.
여러분 안녕.
유감이지만 오늘 하루 승민 씨와 이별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별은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아쉽지만 오늘 하루 잠깐 승민 씨와 이별하고 이번 라온제나는 special 디제이 한 분과 함께 진행해볼까 합니다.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잘 웃고 늘 반응도 잘해주셔서 오늘 어떻게 진행하실지 무척 기대가 되는 분입니다.
네, 그분이 바로 저입니다.
어, 벌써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지우씨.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라온제나 진행을 맡은 special 디제이 이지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진부하지만 각오 한마디 들어보고 시작할까요?
네, 이렇게 옥포고 전교생이 듣는 라온제나에서 special 디제이를 하게 되어 매우 설레고 뿌듯하네요. 떨리지만 실수하지 않고 좋은 추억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special 디제이 지우씨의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의 가슴 아픈 사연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준비됐다면 함께 외쳐요. Are you ready?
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 시간이란 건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Yeah. 낭만이란 시는 거의 시체 같아. 바라고 있어 막연한 보답. 아픔을 피해 또 다른 아픔을 만나. 옆에 있던 행복을 못 찾았을까. 너를 보내고 얼마나 나 많이 후회했는지 몰라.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걸 놓치고 있는데 말야.
시간은 또 흘러 여기까지 왔네요. 지금도 결국 추억으로 남겠죠. 다시 시작하는 게 이젠 두려운걸요. 이별을 만나 아플까봐. Oh. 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
시간이란 것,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Yeah, love them pain, love them pain. Yeah, let's learn from our mistakes. 우린 실패로부터 성장해, 성장해. 사랑은 하고 싶지만 nobody wants to deal with the pain that follows. No, I understand them though. Yeah, 이해돼, 이해돼. 사랑이라는 게 매롭게 하던 게 이제는 매일 괴롭게 해. 아픈 건 없어지겠지만 상처들은 영원해. But that's why it's called beautiful pain.
시간은 슬프게 기다리질 않나요. 오늘도 결국 어제가 되겠죠. 다시 시작하는 게 너무나 힘든걸요. 어김없이 끝이 날까봐. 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 시간이란 건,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사랑이란 건 멈출 수 없다. 아픔은 반복돼, 반복돼. 이렇게도 아픈데 또 찾아와. 사랑은 난 몰래. 우린 누구나가 바보가 돼. 무기력하게 누운 순간에 오래도록 기다렸다는 듯 아픈 사랑 앞에 물들어가.
그대를 만나 사랑을 하고 그 어떤 순간보다 행복했었다. 그대는 부디 아프지 말고 아름다웠길 바란다. 사랑을 만나 이별을 하고 수없이 많은 날을 울고 웃었다. 시간이란 건, 순간이란 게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BTOB의 아름답고도 아프구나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옥포구에 재학 중인 고삼입니다. 저는 작년 초부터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보고 그때 저에게 썸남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적극적으로 애정을 표시하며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기울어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힘든 고삼 생활을 하면서 서로에게 의지하고 같이 독서실에서 공부하며 일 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함께 많은 추억을 쌓았습니다. 수시였던 저와는 달리 정시 파이터로서 수능에 큰 부담감을 느끼던 그 친구는 이 주 전에 갑자기 저에게 이별을 고하였습니다.
갑작스러웠던 이별을 저는 아직까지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수능이 끝나면 그 친구가 다시 돌아올 거라는 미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친구도 저와 같은 마음이면 좋겠어요. 저도 수능 최저를 준비하고 그 친구도 정시를 준비하는데 우리 둘 다 수능을 후회 없이 치고 그 후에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곧 수능이려 하니 상대방분이 많은 부담감을 갖고 계셨나 보네요. 사연자분 말대로 두 분 다 후회 없이 수능을 치고 서로 갖고 있는 예쁜 추억들을 회상하며 만나 둘만의 이야기를 다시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아우, 그리고 남자친구분 정말 적극적이시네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마음에 다른 사람을 두고 있는 걸 알면서도 포기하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힘든 고삼 수험 생활을 함께 이겨내며 서로가 서로에게 많이 의지가 되었을 것 같은데 헤어졌다니 무척 아쉽습니다.
맞아요. 두 분 후회 없이 수능을 치고 꼭 다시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첫 번째 신청곡 듣고 올게요. 카더가든의 가까운 듯, 가까운 듯 먼 그대여.
저 달빛에 그려지는 그대의 미소를 간직해 그을진 저 노을 속에 그대 얼굴이 떠올라 또 찬 바람이 불어와 그대의 맘을 뒤흔들면 포근한 저 바람 되어 안아줄게. 그대, 그대는 밤하늘에 놓인 작은 별 같아요. 매일 밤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맘을 흔들어 놓는 가까운 듯 먼 그대여. 그대 또 그려보네. 밤하늘 별들이 되어.
카더가든의 가까운 듯 먼 그대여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우연히 만난 한 살 연상인 다른 학교 선배를 알게 됐어요. 진짜 한 번 봤는데 첫인상부터 엄청 호감이었기 때문에 제가 소심한 성격인데도 연락도 먼저 했어요. 그렇게 일 년 조금 넘게 연락하면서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었고 우리 사이는 처음보다 엄청 편한 사이가 됐어요. 장난으로 좋아해, 사귀자, 결혼하자 라고 말하면서 거의 매일 전화하고 보고 싶다는 말도 스스럼 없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사이요. 그렇지만 그 오빠를 좋아하게 된 제가 보기에도 그 오빠가 하는 말들은 다 장난 같아 보였어요.
그걸 아는 저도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 제대로 고백할 생각은 해본 적 없고 우리 사이는 그 상태 계속 유지 중이었지만 몇 주 전에 그 오빠랑 갑자기 연락이 끊겨버렸어요. 그러다 어떻게 갑자기 연락이 닿아서 제가 진짜 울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지만 답도 듣지 못하고 또 대답이 끊겼어요. 그리고 며칠 전 연락이 왔어요. 그냥 제가 싫어졌대요. 제가 엄청 엄청 싫어졌대요. 그렇게 믿고 싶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전 그게 사실, 사실로 들리지 않았어요. 불과 연락이 끊기기 몇 시간 전에만 해도 사이가 좋았는데 그게 어떻게 사실이겠어요. 그런데 그 오빠는 그게 사실이래요. 성인이 되면 연락하라고 하더니 모든 연락처를 차단해버렸어요. 중간에 그 오빠가 이사를 가버려서 이제 만나러 갈 수도 연락할 수도 없는데 이것도 이별이라고 쳐주시나요?
아이고, 사연자분 정말 마음 아프셨겠어요. 제가 보기에도 싫다고 말씀하신 게 사실이 아닌 것 같은데 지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사연자분과 사이가 좋았다고 하는데 혹시 이사 간다고 말할 용기가 없어서 그랬던 거 아닐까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잠시만요.
왜요, 왜요, 왜요?
저 이거 진짜 소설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그분께서도 차마 말할 수가 없어서 그랬던 건 아닐까요? <laughs> 제가 더 막 과몰입하게 되는 사연이네요. 꼭 두 분 다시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두 번째 신청곡 듣고 올게요. 경제환의 네가 돌아올 희망은 없다는 걸 알아.
어제 내 폰을 꺼놨더라면 적어도 오늘만큼은 힘들지 않았겠지. 내가 눈치가 빨랐더라면 준비라도 했을 텐데. 왜 잘해줬어? 내게 맘이 떨어진 건 그때라면서 왜 그때마저 사랑한다며 거짓말했어. 바보같이 나만 속고 좋다고 더 사랑한다 했네. 나를 호구라고 불러도 좋아. 내가 지금 슬픈 이유는 딱 하나, 질렸다는 건 해결할 수 없는 거. 너 지워질 때까지 슬픔을 잘 이겨내야 해. 네가 돌아올 희망은 없다는 걸 알아. 넌 후련한 맘으로 나를 보내야 해. 미련 없게 말야.
경제환의 네가 돌아올 희망은 없다는 걸 알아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지막 사연 만나볼게요.
저는 일 년 전 사백 일 가까이 사귀었던 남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처음엔 절 너무 좋아해주는 게 눈에 보여서 서운한 것도 말해가며 서로의 삶에 맞춰갔습니다. 나중엔 서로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없으면 안 될 존재가 되었어요. 하지만 사랑은 기브앤테이크가 아님을 알고 있었지만 전 너무 일방적인 사랑을 했어요. 그 사람의 일 순위엔 그 사람 자신이 있었고 저의 일 순위에도 그 사람이 있었어요. 전 모든 일에 그 사람에게 맞추고 삶을 살다 보니 사백 일이란 시간 동안 저를 잃어버리고 있었어요. 너무 일방적인 사랑에 지쳐버린 저는 결국 그 사람에게 이별을 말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고통의 시작이었어요. 그 사람으로만 맞춰졌던 삶이 이별 후에 다 무너지고 있으니 아무것도 못하고 방황만 했어요. 나까지 없으면서 연애를 했으니 의지할 사람을 찾지도 못하고 떠나보낸 그 사람을, 그 사람을 무작정 잡기만 했어요. 그 사람은 저의 모든 소망과 희망을 없애버렸어요. 자신이 일 순위인 사람에게 떠나간 저는 큰 영향이 아니었나 봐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잡았을 때 다 뿌리쳐주고 거절해준 게 마냥 고마워요. 다음 연애를 할 때는 어떤 마음가짐과 신념을 가져야 하는지 가르쳐줬거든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지금은 제가 일 순위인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연애를 할 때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예전과 다른 저를 보면 뿌듯하기도 해요. 이걸 보는 여러분도 자신을 뒤로 두지 말고 일 순위로 두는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남을 사랑하는 게 좋은 연애를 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 사연의 이별은 사연자분의 좋은 신념과 단단한 마음가짐을 얻게 해준 옛날의 자기 자신과의 이별 느낌이네요. 사연자분 그 당시에는 많이 힘드셨겠지만 그 힘듦을 이겨내고 건강한 연애를 하는 것을 보니 제가 다 뿌듯해지네요.
아, 뿌듯해지세요?
네네네.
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느라 나 자신을 잊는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제가 늘 해주는 말이 있거든요. 모두들 연애를 하더라도 그 사람이 너무 좋아도 항상 자신을 우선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나 자신을 먼저 챙겨야 나중에 힘든 일이 있을 때도 무너지지 않고 버틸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지우 씨는 지금 지우 씨를 먼저 챙기고 계신가요?
당연한 말씀을 제 자신을 제가 안 챙기면 누가 챙겨주나요?
아, 아, 좋습니다. 네.
그럼, 그럼 나라 씨는
아, 저도 저 스스로 너무 잘 챙기고 있죠. 네.
에, 에.
네. <laughs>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신청곡 듣고 올게요. 이석훈의 우리 사랑했던 추억을 아직 잊지 말아요.
다신 사랑하지 않아. 보고 싶지 않아. 나를 떠나간 너를 내가 싫다고 했잖아. 헤어지기 싫다고 옆에 있어 달라고.
눈물이 멈추질 않아. 이렇게 끝이라면 다시 널 볼 수 없으니까. 우리 사랑했던 추억을 아직 잊지 말아요. 다시 돌아갈 수 없다면 단정지었던 네가 너무 그립고 그리워서 보고 싶어 눈물이 나서 그댈 생각하며 이렇게 조금만 더 아플게요.
이석훈의 우리 사랑했던 추억을 아직 잊지 말아요 듣고 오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이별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저희는 이제 라온의 뮤직레터 코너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자, 제가 지우씨의 순발력을 시험하기 위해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우씨, 라온의 뮤직레터는 어떤 코너죠?
아, 뭔지 당연히 알죠.
아, 설명해보세요.
아, 예, 예. 라온의 뮤직레터는 이 주에 한 번 진행되는 코너로 여러분의 편지를 음악과 함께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 제법인데요. 그럼 주의사항도 지우씨가 말씀해 주시죠.
네, 라온의 뮤직레터 코너에서는 사연자분의 진심을 오롯이 전달해드리기 위해 디제이들이 따로 멘트를 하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바로 첫 번째 편지 만나볼게요.
우리 삼 학년 친구들, 벌써 수능이 다가오고 곧 성인이고 졸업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좋은 추억이라고는 일 학년 때가 가장 많이 남아있겠지? 아쉽게 코로나로 기대하던 수학여행, 체육대회를 하지 못해서 많이들 아쉬워했을 거야. 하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꿈을 위해 달려온 친구들이니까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든 항상 잘하고 빛날 친구들이라고 생각해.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다들 원하는 대학, 원하는 꿈 모두 이루어지길 바랄게. 이 방송이 나간다면 수능이 거의 일주일 남았을 텐데 다들 하던 대로, 아니 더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힘내자. 나는 니네가 친구들과 같은 학교를 다니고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삼 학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 우리 앞으로 좀만 더 힘내자. 사랑하고 수능 대박! 다들 찰싹 붙고 잘 찍자. 옥포고 삼 학년들 파이팅!
아, 사연자분께서 이걸 삼 학년 선배님들이 꼭 들을 수 있도록 삼 학년층에 송출해달라고 하셨는데 아쉽게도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삼 학년 선배님들은 다시 듣기로 들을 수 있도록 하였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Hey. Oh yeah. 까맣던 이 세상을 행복하게 비춘 햇살이 밤 되면 별이 되어 내게 내려와 yeah, yeah. 이 세상에 빛나는 것이 정말 많고 많지만 그중에 내게 너만 너만 소중해. 내가 너에게 딱 맞는 날씨가 되어주지 못해도 yeah, yeah. 그래도 이런 날 사랑해주겠니. 어쩌면 아직 완벽하지 않은 사랑일지도 모르지만 오래된 책처럼 숨어있는 끝없는 이야기를 만들고파. 때로는 낡고 해져버려 쓸모없는 날 찾아와도 깊은 향기로 남아있을게. 완전한 사랑이 될 때까지.
세븐틴의 매일 그대라서 행복하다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지우씨, 혹시 저희 라온제나 첫 주제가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라온제나 첫 주제라면 연애였죠?
맞아요. 첫 주제인 연애로 라온제나를 진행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어느덧 이별이라는 주제로 라온제나를 진행하고 있네요. 기분이 몹시 묘합니다.
아, 이나라 씨 우세요?
아, <laughs> 아닙니다.
우시냐고요?
저 울지 않습니다.
아, 네네네네네네.
아, 여러분 지-, 진짜 안 울었어요.
어, 어, 알겠어요.
아, 진짜.
<laughs> 저도 라온제나를 쭉 들어온 입장으로서 라온제나의 스페셜 디제이로 오게 되어 정말 신기하고 감회가 새롭네요.
아, 그래요? 그럼 저, 또 저희가 진부하지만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오늘 저랑 함께한 라온제나 어떠셨나요, 지우씨?
이번 라온제나 스페셜 디제이를 하면서 저에게 학교에서의 또 다른 소중한 추억이 쌓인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
아, 지우씨가 즐거웠다니 다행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친한 지우씨랑 함께 라디오를 진행해서 새롭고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지우씨.
아, 네. 이나 씨도 수고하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쯤에서 저희가 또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라온제나 주제였던 이별처럼 저희도 이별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라온제나는 다가오는 시험 기간으로 인해 잠시 쉬어갑니다. 중간고사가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시험이 다가오네요. 그리고 다음 주에 아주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죠.
맞아요. 십일월 십팔일, 바로 다음 주 목요일에 대학 수능 능력 시험이 치러집니다. 비록 이 방송을 삼 학년 선배님들은 못 듣지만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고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쉬어가는 동안 모두들 모의고사와 기말고사 준비 열심히 하시기를 바라며 모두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희는 기말고사 끝나고 만나요.
지금까지 주파수 이 점 일 메가헤르츠의 라온제나였습니다. 안녕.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사랑 살겠지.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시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음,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 가는 너는 작은 별 같아. 멀어져가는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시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수많은 바람 불어온대도 날려보내진 않을래. 잊혀질까 두려워 곁을 맴도는 시월에 아름다운 이 밤을 기억해주세요.